저 서울 사람 맞죠? 서울 사람인데 서울을 너무 안 다녀봤. 우와, 대박. 좀 약간 즐기면서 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여러분 열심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석촌호수 혼자 가보는 거 처음이거든요. 어, 근데 뭔가가 지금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 어, 혼자 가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편의점이다. 편의점 가서 맛있는 거 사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편의점 들어가 볼게요. 아이고. 후후. 이제 맛있는 것도 샀겠다. 열심히 공원을 한번 가봅시다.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지도상으로는 여긴데. 저 서울 사람 맞죠? <laughs> 서울 사람인데 서울을 너무 안 다녀봤어. <laughs> 앞으로 여기저기 많이 다니면서 같이 다녀요. <laughs> 네, 길 건너서 왔는데 이제 여기부터 공원인 것 같아요. 보실래요? 아, 아니, 직장 쉬면서 시간도 엄청 많았을 텐데 공원을 한번 안 나와봤네요. <laughs> 진짜로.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어, 바람도 지금 너무 시원하게 불고. 아니, <laughs> 이 산책길은 뭐지? 나 분명히 벚꽃 보러 왔을 때 그 길이 이 길인가? 하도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네요. 네, 아무튼 와, 어느 방향으로 돌까? 여기가 산책로여서 앉을 수 있는 데는 좀 위에 있나 봐요. 위로 올라가 볼까?
찌,
저쪽 그늘에 앉아야지. 어, 둘기가 있네. 둘기야, 비둘기야, 안녕. 까꿍 까꿍. 어, 도망가지도 않네요. 어, 이쪽에 앉아야겠다. 착석 완료. 둘기도 같이 있어요. 둘기? 둘기. 이제 제가 뭐 하나 던져주면 또 이렇게 오겠죠? 모르겠어요. 근데 요새 비둘기한테 밥 주는 게 뭐 안 되는 건지 어쩐지 모르겠어요. 저는 밥, 비둘기한테 밥 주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동네 고양이한테 밥 주는 것도 좋아하고 하나의 취미 생활인데 어디에는 주지 말라고 그렇게 막 써붙여 있으니까 조금 슬픈 현실인 것 같아요.
찌,
그럼 이제 이제 간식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키 뒤집어졌어. 아니네. 계속 뒤집어졌어. 방송은 처음이라. <laughs> 여러분, 일단 이게 뭔지 굉장히 궁금한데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육즙 만두봉이래요. 제가 만두를 좋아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 만두봉이 과연 무슨 맛일까요? 음, 원래는 그 소세지나 핫바사로 들어갔는데 좀 물리잖아요. 근데 이런 게 있으니까 또 한번 먹어보게 되겠네요. 어, 근데 제가 아까 급한 마음에 데피지도 않고 그냥 나왔더니 얘가 차가워요. <laughs> 긴장했나봐. <laughs> 편의점 들어가가지고 찍으려니까. 짠! 쭈! 만두봉, 만두봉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맛이 소세지하고 똑같거든요? 소시지하고 똑같은데 뭔가 이 끝맛에 만두의 그 속 맛이 나요. 괜찮네요. 어? 둘기 아직도 있다. 둘기한테 한번 만두 줘봐. 둘기 둘기 일로 와봐. 짠! 먹냐 먹냐? 우와, 와 맛있냐? 어우, 잘 먹네. 맛있지? <laughs> 기돌 한 번만 더 줄게. 이번엔 좀 컸다. 자. 얼. 어우, 좀 커서 먹기 힘든가, 힘든가 봐요. 둘기, 나 오늘 잘 만났지? <laughs> 또 왔어, 또 왔어. 따르래, 또 왔어. 이 주면 안 되나 봐. 주면 안 돼. 죄송합니다.
찌.
처음에는 카메라 들고 다니면서 혼자 찍기 되게 민망했는데 지금 익숙해졌는지 사람들 그냥 막 지나가도 그냥 막 얘기하고, 아까도 편의점 들어갔을 때 찍어도 찍, 찍었는데 뭐 얼굴이나 이런 거 안 나오니까 그냥 해도 되냐 그랬더니 그래도 된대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이러고 얼른 나왔죠. 아무튼 이 유튜버라는 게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극대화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뭐 채널인 것 같으니까 너무 좋아요. 지금 제가 뭐 영상을 세 개밖에 찍지는 않았지만 뭔가가 <clears throat> 만들면서 제가 마지막에 뭐 기획, 연출, 제작, 촬영 막 이런 거 다 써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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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다 써니 이렇게 써놓잖아요. 근데 뭔가가 어떤 누군가의 터치를 받지 않고 내가 원하는 창작물을 만들어낸다는 거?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제가 유튜버를 하게 된 이유는 어, 우선은 컨텐츠가 정해졌었어요. 근데 그 컨텐츠가 어떻게 정해졌냐면은 어, 예전에 그 십이월 달 크리스마스 때 교회에서 그 교회 작은 예배당을 이제 꾸며달라는 부탁을 받았어요. 그래서 어, 뭐 할 수 있지 하고 이제 막 그 공간을 꾸미는 거를 막 해보기 시작했어요. 하다 보니까 이제 벽면도 꾸며야 되고, 그리고 이제 무대 앞쪽도 꾸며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예배당 그 밖에도 꾸며야 되고, 그래서 굉장히 꾸밀 곳이 생각보다 또 많더라고요. 근데 이제 하나 둘 하다 보니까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더 이렇게 예쁘게 하고 싶고, 저거는 더 이렇게 뭐 더 화려하게, 아니면 좀 뭔가 이렇게 밝게 하고 싶고, 여기다간 조명도 달고 싶고, 생화도 갖다 놓고 싶고, 그래서 막 좀 이렇게 커졌어요. <laughs> 좀 일이 커졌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제 뭐 헬륨 풍선도 달고 제가 하고 싶은 것을 정말 다 막 쏟아내서 꾸몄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참 그 예배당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어, 다 너무 예쁘다. 아, 정말 잘 봤다. 꾸며놓은 거 너무 잘 봤다. 어, 정말 고생했다. 너무 이 공간을 이렇게 예쁘게 꾸며줘서 고맙다. 이런 얘기를 듣다 보니까 어, 나는 이거를 해야 되나 보다. 약간 그런 생각이 그때 작년 십이월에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직장인이다 보니까 어, 이제 쉽게 이제 이거를 시, 시작은 못 했는데, 이제 직장을 제가 이번 연도 오월 달에 그만뒀거든요. 그만두고 이제 이거저거 하고 싶은 거 하다가 드디어 이제 구월 달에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와, 예쁘다.
아, 이게 양쪽으로 붙여주면 좋겠다.
와.
근데 이거 양쪽으로 좀 펴주면 안 돼요?
그래서 생각을 했어요. 어, 진짜 나는 이런 꾸미는 거를 좋아하고 또 뭔가가 뭔가 예쁜 장식물을 만들어서 어, 누-, 어딘가에 걸어서 그 공간을 밝게 하고 그거를 같이 바라보면서 많은 사람들하고 즐거워하는 게 정말 나의 기쁨이구나, 약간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한번 해보자. 왜냐면 저도 이제 유튜브 검색을 많이 해보는데 제가 원하는 그런 자료가 많이 나오거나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물론 제가 영어를 <laughs> 못해서 해외 유튜버를 찾아보다 보면은 그런 퀄리티 있는 것들도 많이 찾을 수 있겠지만, 일단 그런 거를 뭐 제가 만들어 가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좀 용기를 내서 어, 시작을 하게 됐죠. <laughs> 근데 뭐 많이 신경 쓰여요. 되게 할 것도 많고 되게 힘들고 맨날 밤새고 진짜 밥도 안 먹고 잠도 안 자고 그러다 병나겠다라는 소리 진짜 많이 듣고 있거든요. 근데 어, 육체적인 힘듦은 <laughs> 육체적인 힘듦은 이 마음이 기쁘니까 하나도 안 힘들어요. 정말 진짜 쓰러져서 뭐 또 자게 되면은 그냥 그대로 <laughs> 자면 되죠. 그래서 이거를 정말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자신이 정말 자신 있고 좋아하는 컨텐츠가 있다면 그냥 무작정 시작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하다가 정 안 되면은 그때 내려놔도 그만이긴 하고, 그렇지만 뭔가 이제 시작을 한번 하기 시작하면은 어쨌든 뭔가 이게 따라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닥치면 한다고 하잖아요. <laughs> 저도 이게 하루하루 지나가면 어, 또 빨리 빨리 올려야 되는데 뭐 올리지, 뭐 올리지, 아, 뭐 만들지 하면서 옛날부터 만들고 싶었던 것들을 막 하나씩 지금 막 정리하고 있는데 너무 기쁜 거예요. 그래서 어, 혹시 여러분들이 또 만들고 싶은 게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그걸 한번 열심히 <laughs> 만들어 볼게요. 네, 그래서 되게 저는 생각하고 있는 게 되게 좀 이거저거 좀 이렇게 막 커지고 있는데 <laughs> 아무튼 하, 하고 있던 거나 좀 제대로 <laughs> 하고 나서 좀 뭔가 잘 되면 어떤 이런 만들기 같은 걸로 어, 많은 사람들도 한번 만나보고 어, 같이 공유도 하고, 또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공간 꾸미기라든지 아니면 그런 거를 좀 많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저도 어디서 배운 거는 아니고 그냥 제가 하고 싶었고, 음, 그냥, 그냥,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다 싶은 것들을 이제 해왔던 거거든요. 아, 사실은 제가 전공이 패션 디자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미싱이랑 원단이랑 그런 거는 되게 익숙해요. 익숙하기 때문에 되게 뭐 어렵지는 않은데, 어, 제가 이제 패션 업계를 좀 떠나고 <laughs> 떠나고 사무직으로 이제 전향을 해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그렇게 해서 일을 하다 보니까 왜 나 여태까지 해왔던 그 패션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것들이 내 인생에 이제 그거는 다시 없는 건가, 좀 원래 내가 잘하는 거는 사무직보다는 어, 이쪽이었을 것 같은데 왜 나는 지금 이렇게 뭔가를 찾, 찾겠다고 찾아가지만 즐겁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걸 잡아볼까라는 생각과 작년 십이월에 있었던 그 꾸며, 꾸미기를 좀 예쁘게, 어, 쏟아낸 이후에, 이후로 그리고 나서 이제 아, 이제 일도 그만뒀겠다. 한번 시작해보자. 진짜 화이팅 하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 정말 고민하지 마시고요. 일단 찍어요. 찍어요. 자신이 정말 잘하고 오래 할 수 있는 거를 찍고 그 다음에 올리세요. 올리면은 진짜 신기해요. 반응이 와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반응이 온다니까요. 그래서 지금 아까 뭐 제가 여-, 영상 올린 거 몇 개 안 되지만 그냥 너무 즐거워요. 보고 있는 것만 즐겁고, 이대로 제가 정말 꾸준하게 올린다면은 정말 뭐 더디던 아니면 한순간에 빵 터지던 되긴 됩니다. 네, 저는 <laughs> 그렇게 믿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고, 어, 정말 오늘도 이렇게 좋은 날씨에 와, 이렇게 즐길 수 있고 이 즐기는 걸 또 여러분과 공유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참 진짜 좀 신기한 공간인 것 같아요. 뭐 정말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은 주저없이, 네, 저도 <laughs> 하고 있습니다. 저도. 저도 하고 있으니 여러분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어요. 네, 제가 용기를 드릴게요. 화이팅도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헤어지기 너무 아쉽네요, 갑자기. <laughs> 그럼 오늘은 안녕. 만져 줘봐? 방송은 처음이라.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야, 제가 용기를 드릴게요. 화이팅도 드리겠습니다. 화이팅!